앞니가 벌어져서 오셨는데 이걸 해결을 해야 되겠죠. 어떻게 하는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앞니가 두 개가 이렇게 있지만 서양 문화권에서는 사실 앞니 사이에 공간이 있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냥 대부분 지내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근데 이제 아시아 동양권에서는 이렇게 앞니 사이 틈이 있으면 좀 안 좋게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틈을 메워줘야 되는데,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 틈을 그냥 치과용 재료로 메우는 거죠. 흔히 치아색 나는 재료, 레진이라는 재료로 공간을 채우면 일단 공간이 없어져요. 하지만 치아가 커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원래 이가 크거나 치아 크기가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레진으로 공간을 메우게 되면 조금 심미적으로 보기 안 좋은 상태가 될 수 있고요. 그런 경우는 치아를 이동을 시켜서 공간을 닫는 치료, 흔히 말해서 이제 교정 치료를 하게 되는데, 공간이 앞쪽에 사이에 있지만 양옆에 있는 치아를 당겨서 앞쪽으로 모으게 되면 또 공간이 뒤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간이 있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분 교정보다는 전체 교정을 통해서 공간을 닫아주는 것을 권해드리고요. 그래도 전체 교정보다는 일단 부분 교정을 해서 앞에 공간이라도 닫고 싶다, 아니면 앞에 공간을 뒤로 이동시켜서 앞에 공간이 안 보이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 부분 교정을 통해서도 공간을 제거하는 것은 가능하고요. 내가 치료를 빨리 끝내고 싶은지 아니면 조금 교정 치료를 통해서 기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더 심미적인 치료 결과를 원하시는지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